시작할까요? 어떻게 해요?
눌러요 말아요? 눌러요?
시작합시다.
어.
아, 설레!
누구에게 쓸지가 너무 궁금해.
누구에게 쏠 것 같아요? 영수.
그거죠. 정숙이죠.
음.
헉, 하루밖에.
나솔이라고 부르는 것도 너무 웃겨.
헉, 여기 너무 설레.
여긴, 여긴 연프 같아요.
정의광수. 진짜. 지난주 오락실 데이트가 전 너무 설레더라고요.
음, 진짜로. 광수가 좋은 게 약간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저렇게 보여주는 게 그게 진짜 확실한 태도가 너무 좋아요.
아, 맞아. 맞아.
잘 어울려. 벌써 본 것 같아.
그니까 둘 보고 빈지노랑 벤 같다고.
음. 어! 진짜!
<laughs> 완전 비슷 느낌 있죠?
어, 완전.
지난주에 막 손잡고 싶었는데 참았다고 했잖아요.
어, 맞아. 아,
막 펑펑 울었는데 광수님 너무 보고 싶은 거야.
어머, 진짜 아니에요? 미쳤나봐.
장난 아니에요, 여기.
어, 나 약간 심장, 제 심장이 약간 뛰어요, 지금.
음, 이걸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니까 너무 멋있다.
음.
아, 멋진 여성이다. 헉, 진짜 갔어.
어, 진짜 봤어요.
찾아갔어.
귀여워.
음, 어, 맛있다.
음.
드디어 첫입 먹었어요. 저 본다고.
약간 남녀가 바뀐 것 같아요, 여기.
그니까 이 여자가 양간이고 남자가 음간이라니까요.
음, 진짜. 남자분 약간 신미일주 같아요.
헉, 여자분은 경금.
그냥 느낌에. 경금, 어, 경술 느낌 좋다.
경술, 경술 느낌 어때요?
근데 성격 급하신 거 보니까 약간 경호 느낌도 있어.
경호 완전 느낌 있다. 그럼 오미야비예요, 고급.
어, 뭐야? 여기 어떻게 보십니까? 여기 케미.
여기요?
네.
<laughs> 진짜로 궁금하신가요? <laughs> 전 영자님을 좀 좋아하는데 영철님이 조금, 저는 영철님이 뭐가 마음에 안 드냐면 계속 자기가 특별하다 하잖아요. 보통 남자들은 이해 못하는데 자긴 다 이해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입 발린 말 같아서.
아, 네. 네. 그리고 계속 영자님 일 순위였다고 하는데 아니었잖아요. 순자님 일 순위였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까지 하잖아. 피아노 얘기를 몇 번을 하시는 거야.
어, 아니 피아노랑 사랑하냐고.
뭐 이분은 어때요? 아, 어때요?
상철? 나솔이 아빠분이시죠?
<laughs> 어, 맞아.
<laughs> 성격은 모나진 않으신 것 같아요.
약간 임단한 느낌 있잖아요.
<laughs> 인자한 느낌 있어요.
임수?
아, 임수? 임수도 좀 느낌 있다. 전 순자님 좀 무서워요. 약간 저런 인상을 가지신 까칠한,
어. 영식 씨는 초지일관 순자야? 첫, 처음부터?
왜, 왜일까? 어떤 면에 반한 걸까?
외모? 성격을 잘 모르는 거지.
<laughs> 아, 그니까.
고추 먹이고 좋아하고 이런 약간 그런 거 모르는 거지.
나솔이 아무리 편한 공간이지만 남자분 옷이 약간 <laughs>
에, 너무 편하시더라.
아,
여자분들은 엄청 꾸미시잖아요. 그게 맞아요. 꾸밈 정도가.
어.
에, 강아지?
강아지? 애기?
잘못 보셨어요.
<laughs> 딸이랑 엄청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영식님.
아이돌 잘하시고. 음, 대박인데? 엄청 적극적이다. 음.
판단이 빠르세요, 영식님이.
음.
그리고 슈퍼데이트가.
이거 딴 얘긴데 저 솔로 파티 갔을 때 그때도 약간 데이트권 따려면 저렇게 게임해야 되거든요.
네. 응. 아, 네.
근데 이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으면 게임에 별 생각이 없는데 진짜 내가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진짜 눈에 불을 켜고 게임을 하게 돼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걸 하게 만드는 거구나.
맞습니다. 좀 닮았어요.
응, 응.
되게 닮았어, 느낌이.
맞아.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응, 완전.
와, 진짜 젊어 보인다. 약간 황찬성 씨 닮으셨다.
그지 않아요? 황찬성 씨 느낌.
음, 그냥 노동하냐?
그러니까.
게임이야, 저게?
원래 남규용 피디님이 <laughs> 조금 사악하셔요.
어, 또 사랑을 쉽게 얻을 수 없죠, 또.
어, 그쵸. 제일 내 취향 아닌 분 누구예요, 라라는?
와, 남자 중에서?
네.
와, 너무 어려워.
<laughs> 음.
영수. <laughs> 뭐분요?
아, 저도 근데 비슷하긴 한데, 영철.
아, 영철이 더?
아, 근데 약간 막상 막가요. 근데 영철, 영철?
나 영철. 나 영철로 바꿀래요.
영철은 영수만큼 뭔가 나온 게 없잖아요. 조금 나왔는데도 약간.
아,
그러면은 영수가 데이트권 확정입니다.
재밌어지네.
<laughs> 제발 선택해.
대박이다.
근데 뭔가 데이트권 따서 기쁘다기보다 그냥 일 등에서 기쁜 것 같아요. 느낌이. 영수님은.
음,
잘 됐다. 그걸로 한번 판단해봐야겠다.
무서워.
무서워. 너무 살기가.
그때
백일장?
나의 모습을 세상에
이분 성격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경수님. 잘 받아주고 사람 예의도 있고.
참한 느낌이 있어요. 조금 이게 노잼이라서 그런 거지.
제목 감자의 우정에. 나는 이 땅에서 사라지지만 그 사랑스러운 새 생명이 되어 나는
응? 왜 이렇게 슬퍼?
감수성이.
괜찮아요.
와, 그의 마음을 감짜? 그냥 고백이잖아, 대놓고.
어, 약간 못 보겠다.
끝까지 해야 성공인 거예요?
네.
응?
이런 거 진짜 좋으시다. 음, 괜히 얘기사가 아니죠.
이러고 있었는데.
어. 헉?
너무
자, 재밌다. <laughs> 따야 할 사람들 다 떴어.
내 인연은 없구나라는 결론은 딱 내렸기 때문에 필요가 없었어.
아니, 이랬는데 어떻게 나솔이 엄마가 되신 거야?
그냥 각자 마음 각자 챙기면 돼.
그러니까. 상철 줘, 상철 가자!
하고 싶긴 해. 근데 난 상처를 막 밝히고 싶은 마음이 진짜 일도 없단 말이야.
음, 그냥 오빠로서 좋았구나,
미안해.
음.
처음에는. 처음엔 또 오빠 동생 한 거죠.
영수랑도 지금 밝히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
아하, 그렇게 시작되는
예.
어,
거지요. 뭔
어.
그러니까 영수를
상관이야. 그냥 해.
정수님한테 쓸게.
뭐?
잘 안 만나주니까 이야기 많이 나누고 너도 편하게
그럴 줄 알았다니까.
음.
이야기 나눌 사람 있으면은 썼으면 좋겠어.
또 편하게 이야기, 편하게 이야기 나눠요.
이야기 진짜. 아, 이제 현숙 화나죠.
데이트권인데 그거
근데 내가 한번 내 마음은 이미 정했어.
이게 뭔
정했는데
음, 뭐야.
말이야? 이해 안 되지.
진짜 일방적이시다. 그냥 이해해달래.
진짜. 그러니까 저게 마음이 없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간절함이 없어.
어.
봐야지.
간절하면 저렇게 안 하지.
약간 내 현 혼자 정리하고 올게.
어, 완전 완전 저거였어.
아니 슈퍼데이트권은 다른 사람한테 쓴다고 하면서 저의 미움을 받고 싶지 않은 만큼 두 가지를 다 갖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미움받을 용기가 일도 없는 사람.
웃긴 거죠.
음, 아니, 현숙한테 마음을 정했으면 현숙한테 써야지.
아니 그리고 저기 분에 지금
그러니까 현숙 씨도 이제 정신을 좀 차리셔야 된다.
예, 예, 예. 한없이 가벼워.
가 만나서 손도 잡고 뽀뽀도 할 수 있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저런 말을 왜 하냐고.
근데 너는 정수님을 왜 좋아해?
<laughs> 진짜 핵심을 찔렀다.
손을 잡는 게 사실 큰 의미는 안 돼.
음, 맞아.
그치?
진짜.
오히려 쉬운 사람한테 스킨십을 더 잘합니다.
신중
아, 그쵸. 진짜 마음이 있으면 어렵죠.
진짜 너무 오랜만에 현수야, 응? 너 누구한테 쓸 거야? 나 어제 너가 좀 많이 싫었거든? 어, 난 그런 거 너무 느꼈고 나는 너가 마음이 정리됐다고 생각했거든?
대인배시다.
진짜 대인배예요.
너무 흔들리는 사람이라서.
근데 진짜 그 손잡고 뽀뽀한다는, 뽀뽀할 수 있다는 그 말에 엄청 확신을 받았나 봐요, 현숙님은.
오해했네. 음, 거의 사귄다고 생각한 거지.
정리하는 게 선물.
그러니까 잘못은 다 영수가 한 거다, 결국.
아, 그쵸. 영수가 시발점이다.
영수가 슈퍼데이트권은 나한테
현실에서 저런 남자 진짜 조심해야
진짜.
쓰겠다.
됩니다.
아니, 저걸 왜 허락을 받냐고요. 와, 근데 순자도 끝까지 괜찮다고 얘기를 안 하네.
괜찮아. 알고 괜찮아. 오늘부터는 안 될 것 같은데?
어머.
너무 안 된대. 안 신대.
진짜 착하시다. 어, 뭐야?
괜찮아.
둘이 난 잘 어울려.
네, 눈치가 진짜 빨라요.
음.
영철님과는 다르게. 네, 저, 저러잖아요.
그러니까 쓰고 나서 그냥
어, 통보식으로 하면 되는데.
정숙님이 좀 헛똑똑이 스타일. 그냥 세 보이는데 속이 여려가지고 남한테 상처 주는 짓은 못한 것 같아.
어. 근데 어떻게 보면 또 똑똑하니까 남이 상처받을 거를 알아서 먼저 이렇게 허락을 받은 순자님이랑 잘 어울리는데, 영철님.
음, 배려심이죠. 해야죠. 너무 남을 괴롭히면서 기뻐하시는 그 성향이 되게 잘 맞으시더라고요.
어, 맞아.
진짜 개빨라.
이- 이게 진짜 재미, 이게 진짜 재밌거든요.
원래 다 그래요?
나는솔로는.
매번? 저렇게?
원래 그러지 않아요. 원래 그러지 않는데 돌싱편이 유독 이렇게 소문이 발 달린 듯 이렇게 날아다닌다.
너무 신기해. 맨날 다 공유해서.
<laughs> 아, 재밌다, 근데. 나는 이런 게, 이런 걸 원했어요.
뒷얘기 뭔가 좋아.
<laughs> 이렇게 소문이 와전되면서 막 싸움이 막 고조되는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뒷얘기.
내 마음은 너에게로.
네, 진짜 영혼 없다.
난 너무 속상해.
아, 그 그렇게 생각했다면 미안해. 그럴 의도가 없었고 정순이랑 이야기 나는 드렸거든. 근데 자꾸 나를 피해.
아, 답답해.
그래서
아니,
그렇게 사람들이 왜 피하는지 왜 도망가는지 왜 너만 모르냐고.
아, 사이다.
아, 진짜 생각해봐.
말이 안 통해. 벽이랑 얘기해.
진짜, 진짜. 고집 진짜 세. 아, 진짜 짜증난다고.
그냥 얘기만 나눠볼게.
자꾸 갑의 위치인 줄 알아.
그 다음에 이제 아무튼 나는 슈퍼데이트 거는 좀 이해해줘.
이게 이해가 되겠니?
갑자기 내가
이해가 되겠어?
나 말만 하는 사람 진짜 싫어해. 내가 말만 하는 사람이랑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어.
알았어.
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현숙 씨.
그니까.
울면서 뛰쳐나갔어. 근데 잡으러 가지도 않아, 미친.
그니까, 어, 그러니까.
아, 그놈의 쌍.
아, 진짜.
<laughs> 실수했나 좀 그만해라. 실수를 하질 마.
난 내 진심이야. 너 선택했어.
내가 실수했나? 이게 저는 약간 되게 수동 공격 같아요.
다만 이거 하나만 이해해줘. 이거 잘
음,
진짜 난 없는데 쟤네들이 날 이상하게 만드네 이런 거잖아요.
끝내고 너한테 갈게. 약속할게. 이게 제 마음이에요.
나 영철이.
음, 다른 남자 찾으러 왔나?
내 연예인 불러줘.
영철이?
응?
나 웃겨줘.
졸고 있다가
<laughs> 뭐야?
너무 감정적이야.
어.
급발진 지금.
<laughs> 너무, 너무 황당해. 연기하시는 것 같아.
연기하시면 진짜 잘하시겠다.
어, 그니까요. 감수성도 풍부하시고.
어, 맛있게, 맛있게 졸고 있었는데.
아, 자다가, 그래. 무례하긴 하다.
너무 무례하죠.
어, 냅다 웃겨줘, 이게 너무. Oh my god.
미안해. 우리 같이 다 같이.
네.
에?
같이 다 같이.
그래.
뭔 소리야 또.
아, 뭐래 진짜.
계열받네.
진짜 짜증나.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진짜. 나는 솔로는 그냥 끝날 생각으로 행동 얘기를 한 거예요.
얼굴만 봐도 이제 와서. 저 표정.
준비 알았지?
어.
뭐야?
아, 행동이 다들 헷갈려 진짜. 그래? 앞으로는 나한테 오지 마. 아니 그 그런 말을 하필 그 종목이 나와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참 해맑으셔.
어.
음.
바지 안 입으셨어요?
아니 괜찮아요. 오세요.
에?
아니 바지는 안 입었냐요?
설마 진짜예요? 설마?
아!
개웃기네. 어머.
아, 저거 너무 이상하잖아.
나 이분 다시 봐야겠는데?
<laughs> 아씨.
Flirting인가? Flirting? 어른들의 flirting?
아, 간호사라고 딱 뜨니까 뭔가 간호하는 장면 같네요. 아까 그 장면이.
그러니까 너무 무식하니까.
어, 환자분, 뭐, 죽 먹을 시간이에요.
어, 어떡해?
진짜 어떡하냐.
어떡해?
아, 그냥 상철한테 쓰지.
다 먹었어요.
헉?
안 썼어.
뭐야?
나 나온 소식을 못 들었어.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역시 찌야.
나 그렇게 가. 나 그냥 영수한테 쓰고 올게. 그래.
뭐?
어.
아, 젠장.
그래.
응? 이거 말이 돼?
아니 너무 정직한 게 아신데. 어?
미친? 진짜 레알 뛰어간다.
저렇게까지?
미치겠다.
와, 진짜 대박이다.
하긴 자기가 또 말 괜히 잘못 전해서 한번 이력 전적이 있잖아요.
아, 아, 이 장면이었다, 예고편.
이거였구나. 대박이다. 이거 뭐야?
와.
대박이다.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지금 뭐야? 영화야 뭐야 이거? 첩보 영화야 뭐야? 와 너무 재밌다.
무슨 물에서 구해낸 사람 같아. 구조했나요?
아니 저걸 왜 다 같이 선택하냐고.
<laughs> 그러니까.
영수님의 선택이 늦었다.
음,
늦었어요.
늦었지.
많이 늦었어.
너무 오래 기다렸어.
조금 망설이다가
첫날부터 기회를 박탈 당하셨다고요.
영수 씨 이제는 진짜 솔직해야 되거든. 이런
그러니깐요.
왜 안 주냐고
본인은
있잖아.
떼쓰마.
네, 뗐어요.
슈퍼네이트를 알아요, 저 사람은.
정숙이요.
아, 쓸어 왔네.
누구한테 써? 제발.
이러니까 드라마라 그러지.
제, 제발 상철한테 써줘 제발.
아,
러브라인이 있어서 제가 함부로 데리고 나가면 굉장히 여자분들한테 폐를 끼치는 상황이어서
음.
여기 그런 곳이에요. 그런
진짜
누구시랑
곳이랍니다.
착하시다.
술이나
그니까요.
자기는
와.
마시고 잘 마셔주시거든요.
첫날부터 수많은 여자들이 영수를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다가 영
결국 영수라는 하루에 올라간 거예요.
<laughs> 호연이 너무 웃겨. 아, 넋이 나간 척 하는 것도 짜증나, 그냥.
좀 혼란스럽다.
속으로 지금 개 좋아하고
어,
사실 그냥
환호를 들고 지금.
나이스.
여태까지는 제가 이제 영수를
지금 세븐틴 아주 나이스.
나이스!
한
중언부언,
뭐라는 거야?
그냥 그렇고 아 이렇게라도 이야기 나눌 기회가 있겠구나.
중언부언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이야기 나눌게.
근데 약간 벙쪘어.
그놈의 이야기.
이야기.
와, 미치겠다.
초대 카톡을 나한테 썼어.
아, 눈이 무서워.
음, 갔다 와.
광기야. <laughs> 나 확실하게 좋아. 나 저거 따로 쓰고 싶어요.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드라마 제목 같아요.
그리고 언니가
<laughs> 저 프사하고 싶다.
프사요.
<laughs> 어, 맞아요.
지금 프사 없잖아요. 공석이니까.
그래서 오백을 치고 나니까 나도 아직 마음이 안 풀렸는지 안 만났을 것 같아.
입소 첫 일 대일이래. 그만 듣고 싶어. 이야기 나누는 얘기.
알맹이가 없어요.
아, 저런 사람 만나면 영원히 외롭고 영원히 소통 안 돼.
나 솔직히 말하면 오늘은 그랬어. 왜냐면 이런 말이 참 좋아했어.
아, 저거, 저거.
오늘은, 오늘은 그랬다.
오늘은 확신을 안 주는 거야. 끝까지.
어제는 또 다르고 내일은 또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니까. 그쵸. 오늘은 맞고 내일은 틀리다.
내가 어차피 세상
지금 이거예요. 지금. 홍상수 영화예요. 지금.
선을 그었어요. 아예.
좋아.
선을 그어버렸어요.
세상 끝까지 좀 같이 마셔주면 좋겠어.
그래, 알겠어.
저 세상 끝까지?
오늘 같이 한잔 하자.
<laughs> 속상하다는 거죠.
알겠어. 오늘 같이 한잔 하자.
정수님. 그만큼 속상했다는 거죠.
고마워, 정수.
술 친구나 해줘라.
네.
사 일차 오후 때 바닷가에서 너를 너를 선택을 했고 아까
뭐야 이게?
아, 맨날 일 순위는 그
얘기했잖아. 일 순위 너였어.
너 였어가
말만.
난 사실 그냥
아니라 난 너야.
그니까.
아무도
어?
진행형으로 해야지. 양다리를 대놓고 저런 사람이 현실에서 양다리 걸친다고요.
와. 그니까요.
저런 말 왜 해?
화냈다.
발끈.
헉, 그렇지.
그래, 박모이가 계속되면 둘린 줄 안다니까.
나솔이 아빠한테 왜 그래? <laughs> 어, 최종 선택이다. 와.
한 분이 저한테 주신
공개되는구나, 이제 나솔이가. 나솔이 아빠와 나솔이 엄마가. 어, 재밌었겠다, 근데 여기 있는.
미치겠다. 저 나갈까요, 나중에?
어?
저는 오늘
아, 근데 나랑 저런 일을 휘말리면 어떡해요.
아, 어떡하지?
여기, 여기는 되게 욕먹는 공간이라서.
그분을 위해서 제 마음을
아, 다음 주 그럼 마지막 회예요?
네, 마지막 회.
그날을 위해 지나갔어요.
아, 이런 미치겠네.
그리고 라방 해요, 라방.
이미 알지만.
나솔이. 네, 이미 다 알지만.
사람 인생 진짜 한 치 앞을 모르네요.
이제 다음 주 최종 선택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나솔 나왔다고 갑자기 애 가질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어.
진짜.
정말 정숙남녀. 나 정말 나가고 싶은데 이게 사건에 안 휩쓸리고 사랑만 쟁취할 수는 없는 건가요?
어. 그런 사람도 좀 있죠. 옥순, 옥순 봐봐요, 옥순. 옥순, 옥순.
어, 어.
정희도.
근데 막 내가 나가서 나도 모르는 내 안에 갑자기 그 현숙이가 나와가지고.
어, 그러니까. 나 웃겨줘. 나 웃겨줘. 나 기분 나, 나, 나빠. 나 웃겨줘. 막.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너무 남경필님 복이 정말 많으시고.
그럼 마지막 회가 또 기대가 되네요.
되네요.